응급실에 가보신, 한번 다쳐서 응급실에 가보신 분들. 신입생 환영하면은 막 뭐 막 선배들이 기도하는데 여러분 진짜 딱 도망가고 여자 환자분. 그리고 어, 학사별 모임을 갖기 전에 우리 아까 자, 감사합니다.
연세대학교 원주캠퍼스 RC 프로그램은 이제 전국에서 제일 처음 시작한 프로그램인데 원래 이제 팔 년 차가 돼요. 그래서 어느 대학에도 없는 정말 가족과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죠. 정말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을 품는 그런, 음, 사랑이 많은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매년마다 저희 RC 친구들을 받을 때마다 그냥 어떤 설렘도 가지고요. 이 친구들한테 뭔가를 배운다는 느낌으로 한 명 한 명 받는데 이 친구들과 함께 할 한 학기가 어떤 한 학기가 될지 너무나 기대되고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
마스터 제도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 접해봤는데 아 진짜 가족적인 분위기 같고 좀 처음에 어색했는데 그거를 잘 풀어주시고 예, 잘 이끌어주시는 것 같아요.
엄마 아빠 다 그 재수까지 해가지고 돈 비싸게 들여서 대학 연세대학교 왔는데 진짜 여기 잘 온 것 같고 후회 안 하고 열심히 대학생활 할 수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